<laughs> 이거 애기 뱉나 보다 또. 이거 망상어잖아, 그지?
그래요.
응. 가까이서 잡혀가지고, 어머, 색깔 이쁘다, 얘. 나 얘일 줄 알았어.
내가 노라.
응?
내가 노라.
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은데? 이거 봐. 어머, 색깔 너무 이쁘다. 난 진짜 얘네들은 색깔이 너무 이뻐.
이 정도면 키 사이즈.
응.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왜 나는 안 물어, 근데?
어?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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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뱅이다! 뱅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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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크다! 여보! 이거 너무 좋다! <laughs>
어, 또 물렸어.
잠깐만. <laughs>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. 이거는 살려줘야 되겠다. 너무 애기여가지고.
색깔만 이쁘네.
그러게, 색깔이 참 이쁘다, 이거. 아, 접수하기 좀 작아요. <laughs> 아, 나도 낚시할래. 어우, 뱅이 잘 나온다. 아니, 이게 어떻게 요게 딸려올 수가 있어? 엄마, 마마마마마마마, 이게 뭔가 보자. 보자, 보자. 전갱인가 고등어인가 보자. 너무 너무 파닥거려가지고, 너. 너무 파닥거리는 거면 고등어지, 이거?
그동안에 딱 봐도 등짝 보면 알잖아. 고등어잖아.
물 참 깨끗해. 저런 게 다 보이는 거 보면.
갈매기 나는 거 봐, 저기. 갈매기 나누면 저녁이야. 쟤네들. 저기가 예쁘네. 확실히 포인트가 한 군데씩은 있어요. 저기서 낚시를 해야 되는 거네. 경치를 보려면. 이쁘다. 경치가 이쁘네, 저쪽이.
가는데.
저기 뽀글거리는 애들 엄청 많네.
응?
<laughs> 저 뽀글거리는 애들 엄청 많아.
아이,
<laughs> 안 보여. 저렇게 조금 큰 것도 돌아다니는데? 저게 뭐지? 저분 아까도 저거 잡으셨어.
응?
아까도 저거 잡으셨다고. 여기 떠다니는 게 그거 아닌가 싶어. 아, 빠져버렸다. <laughs>